안녕하세요, 쌍디입니다. 오늘도 역시 재미있는 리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즘 휴스크래프트 로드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아지셔서 아주 기쁩니다. 이게 국내 수제 로드인데 기술력이나 성능 결코 일제 로드에 뒤지지 않고 가격 또한 뒤지지 않는 로드가 나왔죠. 그것 때문에 제 영상에 댓글이 뭐 각자 생각이고 각자 의견이기 때문에 충분히 존중하겠습니다. 다만 너무 비아냥거린다든가 그리고 마치 휴스가 종교단체인 양 그런 글은 좀 자제해 주세요. 이 휴스 로드를 써보고 이때까지 기성품에서 찾을 수 없었던 로드가 나와서 나름 만족을 한 분들이 카페에서 활동을 하고 뭐 오픈톡방에서 같이 지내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무슨 종교라고, 뭐 시마노의 로드, 다이와의 무슨 제품, 아니면 올림픽, 메가베스, 틱트, 34 뭐 이런 제품들 모여서 한다고 해서 그분들이 종교단체는 아니잖아요. 이 댓글을 한 번씩 읽어보면은 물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상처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가끔 이게 받치는 것도 있어요. 이 로드 괜찮은데 왜 이런 식으로 선입견을 가지지? 왜 국산 로드는 안 되는 거지? 이런 류의 글들이 가끔씩 올라와요. 그리고 특히 <laughs> 새벽에 댓글 달고 사라지시는 분들, 제가 몇몇 분은 캡처를 해놨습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유튜브에 댓글을 달면은 저한테 알람이 올라옵니다. 이제 거기 보면은 뭐 물고 빨고 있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막 하여튼 이런 식으로 글을 써서, 아, 왜 이분은 이런 식으로 글을 쓰지 하고 들어가서 답글을 달아주려고 하면 이미 삭제하고 없습니다. 저는 이건 참 비겁한 짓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뭐 무조건 휴스가 좋아요, 사세요, 이거는 무조건 막 잡고만 있어도 고기가 알아서 올라옵니다, 뭐 고기가 호흡만 해도 뭐 진동이 막 느껴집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그냥 휴스에서 이런 로드가 있고 이 로드를 가지고 이렇게 낚시하고 저렇게 낚시하고 저는 이렇게 활용을 합니다, 이번에는 이 제품이 나왔습니다 라고만 설명을 해요. 요거 꼭 사세요, 무조건 낚시를 잘 하시려면 사야 됩니다, 아니면 입문하시는 분들 무조건 이거 사세요. 그냥 낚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막 눈탱이 빡빡 때리듯이 막 그런 거는 솔직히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단지 제품 속에 국산 로드도 충분히 이런 기술력이 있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 503Ti입니다. 503Ti, 583Ti, 5절대인 1705Ti까지. 과연 이 티타늄이 로드 속으로 들어갔을 때 어떨지 샘플대를 만들고 그런 힘든 과정을 다 치고 있는데 결국 제품은 나올 겁니다. 그냥 사지 마시고 이미 예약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어요. 그냥 아, 국산에도 이런 로드가 나오는구나. 180만원짜리? 야씨, 우리나라 걸 누가 180만원 주고 사? 샀어요. 다 샀습니다. 이게 한정된 수량이니만큼 더 가치가 있겠죠. 그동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참 많았는데 그걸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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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추스리고 추스리고 해서 말씀드린 게 이 정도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계속 리뷰를 할 겁니다. 뭐 로드 리뷰도 하고 제품 리뷰도 할 건데, 항상 드리는 말씀이 낚시를 조금 하셨거나 아니면 휴스 로드를 사용해 보셨거나 그 두 가지에 해당되시면은 로드를 써보시는 것도 좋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제가 작년 여름에 1803이라는 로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두루두루 쓸 수 있는 그 로드가 선상 마당새였어요. 이 모델이 단종이 되고 그 후속 모델로 1803이 나왔습니다. 80cm의 3절대란 뜻이죠. 앞에 팁이 호환이 되고 3절로 되어 있는 요게 1803. 재밌게 잘 썼어요. 지금 원래대로라면 저는 제주도에 있어야 됩니다. 오늘 낚시를 하고 그리고 내일 낚시를 하고 부산으로 돌아오는 일정이었는데 기상이 안 도와줬어요. 그래서 결국 제주도를 취소를 했습니다. 너무 아쉬운데 그때 사용할 1704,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제품, 지금 이게 1804입니다. 원래는 요거 하나 들고 제주도 갈랬어요. 지금 여기 안에는 1804와 1704 두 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데 두 대가 들어가 있다. 1804도 통 솔리드 모델입니다. 요 접합 부위를 만들어서 solid와 solid를 이었어요. 휴대성을 더 업그레이드 시켰죠. 자, 1804 일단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항상 다절대는 앞에서부터 요게 spiral로 되어 있어서 잘 맞춰서 꼽아 주셔야 됩니다. 1804 1804입니다. 이게 solid 모델의 휴대성까지 접목시켰어요. 제가 볼 때는 요거 아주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갑오징어 낚시에 요 정도 휘는 거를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갑이가 박혀가지고 올라올 때 40m권에서 한번 틀고 막 이렇게 자기가 몸부림 치거든요. 뭐 그때 털릴 확률이 좀 덜해요. 이게 더 좋다, 뭐 문어 때는 더 안 좋다 이런 게 아니고 제 스타일상 털림도 덜하고 통솔리드의 맛이 있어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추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자, 20호의 힘셉니다. 요거 20호, 20호. 앞에 초리는 간메탈 초리. 쭈간 메탈 초리는 요거보다 더 부드럽습니다. 엄청나게 부드럽게 되어 있어요. 요게 30호입니다. 30호. 이렇게 간메탈 초리에 40호를 달았습니다. 40호. 이렇게.
40호. 요렇게 휘죠. 물었을 때는 이렇게. 네, 이게 50호입니다. 50호 지금 50호. 이 로드를 가지고 뭐 일단 쭈꾸미, 갑오징어, 갈치, 다운샷 자기가 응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다절대에 대한 매력이 점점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검은색 무광으로 나오고 코르크 핸들, 요 핸들만 해도 한 18가지 부품이 조립이 됩니다. 저는 처음에 뭐 뒤에 뭉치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요거 하나, 뭐 이렇게 하고 뭐 한 대여섯 개 그걸로 만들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통 솔리드 모델, 이 부분은 1803 제가 리뷰할 때 보셨죠? 통 솔리드의 이 부분을 만들어서 초리대를 끼울 수 있게, 초리대도 solid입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맞닿는 부분도 이렇게 solid와 solid를 이어주는 이 부분. 나머지는 제가 1803에 소개를 이미 해드려서 딱히 더 추가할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통 solid의 맛이 있고, 그걸 3절로 나왔던 제품을 이번에 4절로, 그리고 액션을 약간 다르게 바꿨다는 그 점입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2절대 같네요. 1804 4절대입니다. 4절대. 올 시즌은 여수나 고흥에서 먼바다 갑오징어 가는 걸로 할 것 같아요. 이 로드 가지고 갑오징어 잡는 모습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아, 이 로드 제가 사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아시죠? 그냥 이런 로드가 있다, 그것만 봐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